반갑습니다. 사모님 먼저 경재입니다. 자, 우리 오늘 6강이죠. 탐구 태도와 연구 윤리. 사실 탐구 태도 단원이 따로 있고 연구 윤리 단원이 따로 있는데 그냥 하나로 퉁쳐가지고 우리 마라톤에서 <laughs> 그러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냥 하나의 단어를 넣었고요. 탐구 태도와 연구 윤리는 초등학교 바른생활급이야. 틀리면은 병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제가 하품을 하고 있어요. 너무 쉽다는 거죠. 은택이 뭐하니? 그래서 초등학교 바른생활급. 그래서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탐구 태도는 이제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 유형을 암기하셔야 되고요. 자, 연구 윤리는 어떻게 푸시냐? 일단 읽으세요. 일단 읽으시고 읽다가 이상한데? 이상한데? 싶은 내용이 있어. 거기다가 밑줄을 쳐. 그게 답이야. 진짜. 그 정도로 쉬워요. 그래서 저랑 탐구 태도 네 가지, 그 다음에 연구 윤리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정리를 좀 해봅시다. 자, 첫 번째, 탐구 태도. 우리 탐구 태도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객관적 태도가 있습니다. 자, 객관적 태도는 내가 어떤 연구를 할 때 제3자의 관점에서 최대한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연구를 진행해야 된다는 게 객관적 태도예요. 두 번째는 개방적 태도가 있는데, 개방적 태도는 반증 가능성을 인정해야 된다 이런 거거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연구를 했어. 그래서 내 수업이 학생들의 사회문화 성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는 결론을 냈단 말이야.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이렇게 결과를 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연구를 했는데 사회문화 성적이 안 오르던데요? 오히려 떨어지던데요? 뭐 이런 결과를 이제 갖고 왔어. 그러면은 그것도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해야 된다. 다만 그 사람의 연구도 객관적이고, 그다음에 연구 윤리를 뭐 잘 준수했는지, 그다음에 뭐 표본은 모집단을 대표하는지 뭐 이런 거를 이제 잘 살펴보셔야겠지만 어쨌든 반증 가능성을 인정해야 된다. 그러니까 open mind, open mind. 세 번째, 상대주의적 태도가 있는데, 상대주의적 태도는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는 거거든. 그래서 해당 문화 수용자의 관점에서 연구를 진행해야 된다. 이게 이제 상대주의적 태도고, 네 번째 성찰적 태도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연구는 과연 잘 진행이 되었는지, 응? 뭐 내가 빠뜨린 건 없는지 이런 거를 좀 돌아보는 거. 자신의 연구를 좀 돌아보는 게 필요하다. 이런 게 성찰적 태도입니다. 네 가지 외워두시고요. 얘는 참고로 작년 6평에 이제 9평에도 단독 문제는 아닌데 이제 선지로 출제가 됐다. 한창 안 나오다가 한 번 나왔어요. 두 번째 이제 연구 윤리가 있는데 안 보여요. 연구 윤리는 여기다가 쓸게요. 연구 윤리는 일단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연구 대상자의 자발적 참여를 보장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게 가끔 나와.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연구를 하는데 A 고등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할 거야. 그러면 연구 대상자는 누구야? A 고등학교 학생들이지. 근데 이 연구자가 빡대가리라서 얘네들한테는 안 물어보고 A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한테만 동의를 얻은 거야. 그럼 연구 대상자, 실제 연구 대상자는 학생들인데 그 학생들의 자발적 참여를 보장하지 않았죠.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제가 컨닝을 좀 할게요. 두 번째는 익명성을 보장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학생들의 사회문화 성적을 가지고 연구를 했다. 이제 현빈이가 있고 은택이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상민이가 있다. 이러면은 얘네가 이제 다 점수를 받았을 거 아니야. 현빈이 40점, 은택이 뭐 22점, 상민이는 7수니까 7점. 그러면은 요걸 이제 내가 논문에 실을 때 박현빈, 염은택, 이상민 이렇게 실으면 안 된다는 거야. 적어도 X빈, X택, X민 뭐 이렇게. 근데 이제 염은택은 택으로 끝나는 게 많이 없으니까 뭐 은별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특정이 될 수 없게끔 익명성을 보장해줘야 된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세 번째, 연구 대상자의 안전을 보장해줘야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예전에 또 평가원에서 나왔던 게 뭐냐면은 노인들을 상대로 연구를 진행하는데 노인들이 연구 중간에 막, 아, 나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갈래요. 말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보내줘야 된다. 그런 게 이제 연구 대상자의 안전을 보장해줘야 된다. 요거고요. 네 번째가 또 많이 나오는 게 자료를 임의로 선별하거나 왜곡하면 안 돼요. 내가 원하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서 임의로 특정 자료는 빼고 했다거나 아니면은 이런 것도 있어. 예를 들어서 특정 자료에 가중치를 두는 거야. 그래서 뭐 내 수업이 좋다고 응답한 학생들은 두 배로 뻥튀기를 하고 뭐 그렇다거나 그러면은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다섯 번째는 연구 이외의 목적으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진짜 많이 나오거든. 어떤 기업에서 야, 너 연구 좀 좋은데 내가 1억 줄 테니까 연구 자료 다 넘겨. 그러면 은퇴 어떻게 할 거야? 넘길 거잖아, 너는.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 응? 그 다음에 또 이런 거 많이 안 나오는데 내가 예를 들어서 남의 자료, 그러니까 2차 자료를 수집했다 하시면은 출처를 밝혀야 돼요. 응. 저작권 보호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연구 결과를 축소하거나 왜곡하면 안 됩니다. 자료 수집 상황에서도 자료를 선별하거나 왜곡하면 안 되는데 연구 결과도 축소하거나 왜곡하면 안 돼요. 이 정도로 하고, 연구윤리 위반이 아닌 경우가 있거든. 몇 가지만 정리해 볼게. 첫 번째는 무성의한 응답을 선별하는 경우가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질문지법을 통해서 급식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그냥 누가 봐도 한 줄로 찍은 게 뻔히 보여. 어? 그런 거는 오히려 연구 결과를 왜곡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자료를 빼고 자료를 수집하는 거는 오히려 잘한 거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두 번째, 의뢰인에게 자료를 넘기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땡땡 기관에서 의뢰한 연구를 했어. 땡땡 기관이 의뢰를 했어. 그래서 땡땡 기관의 의뢰를 받고 연구를 쭉 실행하고 그래서 그 연구 결과를 땡땡 기관에게 넘겼다. 이건 당연한 거죠. <laughs> 땡땡 기관에 의뢰해서 돈 쳐받고 연구하고 익명성을 보장해야 돼 하고 땡땡 기관에게 연구 결과를 안 주는 거야. 이건 먹튀예요, 먹튀. 사기예요, 사기. 이런 최민준 같은 짓은 하면 안 돼요. 왜 이렇게 좋아해? 세 번째. 세 번째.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세 번째. 염문택 때문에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의뢰인에게 자료 넘기면 안 되고. 세 번째. 연구 참여에 대한 소정의 보상을 해줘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누구한테 금품을 주고, 야, 내가 이런 연구할 건데 내가 연구하는 거에 좀 도움을 줘. 내가 의도하는 결과가 나오게 해줘. 이렇게 하면 안 돼. 근데 예를 들어서 너네 이런 거 많이 보지 않았어? 신약 개발? 신약 개발 알바 뽑는 거 본 적 있지? 그럼 이 신약 개발 알바 요 사람들한테 임상 실험하고 돈 주잖아. 그건 연구에 참여한 대가를 제공하는 거야. 뭐 소정의 교통비를 제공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수당을 제공한다던가 이런 거는 해도 된다. 그런 거를 금품을 제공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선지로 내는데 그거는 금품 제공이 아니라 당연한 거다. 요 정도로 하시면은 이제 문제 푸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고요. 저랑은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 몇 번이니? 1번? 1번. 다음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탐구 태도 볼게요. 사회학자의 임무는 어떤 사회문화 현상에 대해 정확하게 보고하는 것이래요. 보고에는 그의 취향이나 선호가 반영되지 않아야 한다. 이거 무슨 적 태도야?
관적.
객관적 태도죠. 2번. 사회학의 연구 대상은 경험한 것이나 경험할 수 있는 것에 한정되어야 되고, 사회학자는 인간의 삶과 행위의 관찰과 정에서 <laughs> 관찰 과정에서 제3자의 관점. 무슨적 태도야?
관적.
객관적 태도죠. 객관적 태도에 대한 진술. 자, 1번. 사회문화 현상을 보는 관점이 다양할 수 있음을 인정해야 된다는 개방적 태도요. 사회문화 현상의 탐구 시 주관적 가치와 이해관계를 배제해야 된다. 이게 객관적 태도죠. 다음 2번, 3번. 사회문화 현상 탐구 시 해당 사회의 문화적 맥락을 고려한다. 이거는 상대주의적 태도고요. 4번. 사회문화 현상의 복잡성을 인정하고 이면의 원인 파악을 위해 노력해야 된다. 이거 무슨 태도지? 복잡성을 인정하고 이면의 원인. 이건 성찰적 태도 같아요. 5번. 사회문화 현상에 대한 연구 결과가 사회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고려해야 된다. 이것도 성찰적 태도죠. 답은 2번이다. 3번. 이번엔 연구 윤리 문제인데요. 연구 윤리 내가 어떻게 풀라 그랬어?
읽고 이상한데.
읽다가 이상한데 밑줄 치자. 연구자 갑은 논문 작성 과정에서 자신의 연구 주제와 관련 있는 다른 연구자의 저서를 살펴보았다. 문제 있어 없어? 그중 신뢰할 만한 내용을 추려서 자신의 논문에 인용했는데 문제가 여기 나왔죠. 출처를 명시하지 않았으며. 문제죠. 요게 답이야. 2번. 연구자 을은 정부 기관으로부터 정부의 정책에 관한 국민인식 조사 의뢰를 받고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다. 문제 있어 없어? 그런데 해당 기관이 유리한 결과가 나오지 않아 정부 정책에 대해 부정적인 응답을 한 자료를 제외한 후 의도적으로 선별했죠. 이게 답이에요. 자, 1번. 갑은 연구 대상자에게 미칠 불이익을 고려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 없고요. 2번. 갑은 자신의 연구 결과를 연구 외의 목적으로 사용하였다. 그런 얘기는 없어요. 3번. 을은 자료를 자의적으로 선별하여. 답 3번이네. 진짜 이렇게 나온다니까? 4번. 을은 연구 대상자의 자발적 참여. 자발적 참여를 보장하지 않았다는 내용은 없어요. 보장했다는 얘기도 없는데 보장하지 않았다는 얘기도 없어요. 가장 적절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5번. 갑, 을은 모두 다른 연구자의 연구 성과를 도용하였다. 갑만 그랬죠? 답은 3번.
4번으로 넘어갈게요. 탐구 태도 및 연구 윤리에 대한 평가. 보시면은 연구자 갑은 다문화 가정의 어려움을 이해하기 위해 심층 면접을 수행했는데 갑은 연구에 협조하지 않던 다문화 가정 구성원들의 연구 취지를 설명하고 개인정보를 공개하지 않겠다는 확약을 한 후 면접을 허락받았대요. 지금까지 문제 있어 없어? 없어요. 갑은 사회적 약자의 권리 신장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판단하는 답변을 제외했대. 답변을 제외했대요. 의도적으로 선별한 거죠. 얘가 지금 문제고, 갑은 이 자료를 통해 다문화 가정이 경험하는 어려움을 가족 내 요인과 가족 외 요인으로 구분하여 유용한 새로운 연구결과를 제시했고, 자신의 연구 대상이 일부 지역에 한정된다는 점에서 다른 맥락에서는 밑줄 쳐봐. 결론이 달라질 수 있다고 밝혔다. 무슨적 태도야? 개방적 태도요. 1번 연구 대상자의 익명성 보장하지 않았다는 내용 없어요. 2번 연구 목적을 알렸죠. 3번 자료 수집 과정에 주관적 가치를 개입시켜서 일부러 선별했어요. 답은 3번입니다. 4번 반증 가능성 수용했죠. 개방적 태도. 5번 연구 대상자에게 연구 참여에 대한 동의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답은 3번. 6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연구 윤리 측면이에요. 윤리 문제. 1번. 1번이 아니라 내용을 좀 볼게요. 연구자 갑은 설문 조사 참여에 동의했다 그러니까 자발적 참여를 보장한 거고요. 노인을 대상으로 노인 문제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였다. 갑은 조사에 앞서 연구 대상자가 응답을 중단할 경우 즉각 조사가 중단된다고 설명했다. 연구자의 안전을 보장한 거죠. 갑은 실제로 조사 진행 중 응답 중단을 요청하는 노인들에 대해 조사를 중단하고 해당 답변 자료를 폐기하였다. 니은은 문제 아니야? 문제가 아니에요. 완벽한 자료만 수집하겠다는 게 문제가 될 수는 없어요. 니은은 문제가 아니고요. 노인들이 연구 목적을 알게 되면 연구에 영향을 미친다고 판단한 갑은 연구 결과를 발표한 후에도 연구 대상자에게 연구 목적을 알리지 않았다. 얘들아, 필기 하나만 할게요. 우리 연구의 목적은 고지해줘야 될 의무가 있어요. 요거 고지 안 하면은 연구윤리 위반이야. 근데 봐봐. 너네 학교에서 그 뭐라 그래? 학부모 참관 수업 이런 거 하지 않아? 그것도 이제 크게 보면은 참여관찰법이거든? 근데 그게 실제로 참여관찰법의 의미가 있냐? 어? 학부모 참관 수업하는 그 수업이랑 우리가 평소에 수업이 같아?
다르단 말이야. 어? 그래서 진짜 실제로 참관 수업을 진짜 참여관찰법으로 하려면 일단 학부모가 오면 안 돼요. 어? 학부모는 이제 CCTV로 관찰해야 되고 담임한테도 알리면 안 되고 학생들한테도 알리면 안 돼. 어? 그래서 이제 실제로 우리의 학교 생활을 적나라하게 보여줘야 되잖아. 응? 그게 이제 실제 참여관찰법인데, 그러면 우리는 교사한테도 알리지, 학생들한테도 알리지. 응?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진짜 보고 싶어하는 우리 아들, 딸들의 실제 학교 생활을 알 수가 없단 말이야. 어? 그래서 실제 우리 학교 생활을 알리기 위해서 이제 교사랑 학생한테 참관 수업을 실시한다는 것을 알리지 않고 자료를 수집했어. 음. 그거는 연구윤리 위반이 아니에요. 어? 연구 결과가 달라질 것을 우려해서 일부러 사전에 연구 목적을 고지하지 않는 것은 연구윤리 위반이 아니야. 근데 대신 사후에 반드시 해줘야 돼. 어? 사실 너네 학교 생활을 동영상으로 찍었는데 엄마한테 보여줘도 되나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 그래서 연구 목적 고지 의무는 원칙적으로는 사전 고지거든. 원칙적으로는 사전 고지인데 연구의 결과가 달라질 수 있을 것을 우려하는 경우는 사전에 고지하지 않고 일단 자료를 수집할 수 있어. 그래도 사후 고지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원칙은 사전 고지인데 예외적으로 사후 고지도 허용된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연구 결과를 발표한 후에도 연구 대상자에게 연구 목적을 알리지 않았대. 그럼 이건 위반이 아니야? 위반이죠. 이게 이제 답으로 나올 거고, 갑은 자신이 발표한 연구 논문에 관심을 가진 기업이 연구 자료를 요청하자 연구비 지원을 받는 대가로 연구 대상자의 개인정보를 삭제하고 나머지 모든 연구 자료를 제공하였다. 요거는 좀 애매합니다. 근데 일단 연구 외의 목적으로 활용한 거야. 근데 이걸 가지고 익명성을 물어보면은 익명성은 또 보장을 했어요. 기역. 기역은 연구 대상자의 자발적 참여를 보장한 것. 맞죠? 내가 너네 참여한 사람들만 할 건데 힘들면은 그만둬도 된다. 이건 자발적 참여죠. 연구윤리에 위반되지 않는다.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 니은은 연구자료 조작이라고 볼 수 없으므로 연구윤리에 위반되지 않는다. 맞아요. 답은 1번이겠네요.
디귿. 디귿은 연구자료의 객관성을 보장하기 위한 것이므로 연구윤리에 위반되지 않는다. 위반돼요. 위반돼요. 사후 고지해야 돼요. 리을은 연구 대상자의 익명성을 보장한 것이므로 보장한 건 맞는데 연구 외 목적으로 활용했잖아. 그래서 연구윤리에 위반된다고 봐야 되는 게 맞습니다. 답은 1번. 9번으로 넘어갈게요. 이번에도 연구윤리가 나왔네요. 연구윤리. 연구자 갑은 폭력물 시청이 정서에 미친 영향을 알아보고자 했는데 모집 공고를 읽고 지원한 실험 대상자들을 두 집단으로 나누어 한 집단에는 폭력물, 다른 집단에는 가족 드라마를 보여줬대요. 이 과정에서 폭력물을 시청하던 일부가 스트레스를 호소하며 실험 중단을 요청했는데 허락하지 않고 실험을 계속 진행해왔다. 이게 문제지. 지금 자발적 참여를 보장하지 않았어요. 연구자 을은 공공시설 낙서 행위에 대한 연구를 위해 몰래카메라를 활용해서 낙서 행위자의 행동을 기록 분석했는데 추가 정보를 얻기 위해 낙서 행위자의 차량 번호를 기록하고, 우리 차량 번호에다가 밑줄 쳐볼까? 관계 기관을 통해 그들의 이름과 주거지도 밑줄 쳐볼까? 차량 번호는 개인을 특정할 수 있는 단서로 활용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사생활을 침해했습니다. 그래서 위반이에요. 자, 1번. 가에서 연구 과정에서 수집된 개인정보를 동의 없이 연구에 활용한 건 이건 나저다. 2번. 연구 과정에서 알게 된 연구 대상자의 비밀을 보호해야 하는 의무를 준수하지 않은 것도 나저다. 3번. 나에서는 연구 대상자에게 자발적 참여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다. 이거 맞습니다. 몰래 카메라를 활용한 것도 문제였어요. 3번이에요. 3번. 4번. 나에서는 연구 결과의 공표가 연구자에게 미칠 악영향을 고려하여 연구 내용을 왜곡하였다. 연구 내용을 왜곡했다는 얘기는 없죠. 5번. 가나 모두 연구자가 예측하지 못한 해로운 영향이 연구 과정에서 발생함을 인지하고도 연구를 중단하지 않았다. 이거는 가에만 나타났습니다. 답은 3번. 답이 이렇게 3번이 맞니? 그 다음에 <laughs> 10번도 연구 윤리네요. 이거는 21년도 수능. 청소년 팬덤 활동에 부정적이었던 갑은 중학생의 팬덤 활동이 소비 행태에 미친 영향을 연구했는데 연구 대상 중학생과 그 보호자의 동의를 받은 건 잘한 거예요. 질문지 조사를 실시했는데 추가 조사에 대한 설명 없이 연구 대상 중 특정 학생들에게 심층 면접 자료를 실시했다. 이게 지금 문제죠. 설명을 안 해줬잖아. 연구의 목적을. 갑은 가설검정을 위해 무성의하게 응답한 일부 자료를 제외한 거는 위반이 아니야?
아, 이거 위반 아니에요. 그래서 가설이 수용되었고, 방송에 출연하여 연구 결과를 설명하였다. 1번 개인적 이해관계를 반영해서 자료를 선별했어? 자료 선별했던 얘기는 없어요. 요거는 위반 아니라 그랬어. 면접 과정에서 연구 대상자의 익명성을 보장하지 않았다는 내용 없고요. 자료 수집에 대한 충분한 정보를 대상자에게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3번이죠. 여기가 나온 거지. 조사에 대한 설명 없이. 4번 연구 대상자에게 미칠 불이익을 고려하지 않고 연구 결과를 공표하였다. 그런 내용도 없어요. 5번 자료 분석 과정에서 사회에 미칠 부정적 영향을 고려하여 자료를 조작하였다. 이런 얘기도 없죠. 답은 얘도 3번이네. 왜 그러지? 또 연구윤리. 연구윤리가 자주 나왔었어요. 옛날에. 연구윤리. 연구자 갑은 땡땡 장르 음악 청취와 암기력 간의 상관관계를 연구하기 위해 연구 목적 등 연구 관련 정보를 모두 공지했대요. 잘한 거죠? 성인 연구 대상자 80명을 모집했는데 갑은 자원한 80명에게 일주일 동안 매일 1시간씩 정해진 장소에서 땡땡 장르 음악을 들으며 무작위로 조합된 단어를 암기하도록 했고요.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이 과정에서 일부 연구 대상자들이 음악 청취로 인해 두통을 호소했대요. 락 같은 걸 들려줬나 봐요. 실험 참여 중단을 요구하자 갑은 그들을 즉각 실험에서 제외하였다. 잘한 거죠. 갑은 자료 분석 과정에서 가설에 부합하지 않는 결과가 나오자 암기력 점수가 높게 나타난 데이터만 골라 선별했죠. 선별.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연구 대상자의, 자, 여기서부터 줄게. 이름을 포함한 개인정보를 제외하고 잘한 거죠. 연구를 발표했다. 이후 음악 관련 기업이 금전적 보상을 제안하며 갑이 수집한 자료를 요청했으나 거절했다. 그럼 지금 여기만 문제네. 이게 답이겠죠? 고르시면은 자료를 자의적으로 선별했다. 이번에는 아쉽게도 4번입니다. 그 다음에 15번 볼게요. 또 연구윤리죠. 연구윤리. 갑부터 볼게요. 갑은 온라인 수업에 나타난 교사와 학생 간 상호작용을 주제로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 수도권 소재 3개 초등학교의 교사와 학생들을 연구 대상자로 선정했는데, 갑은 수업 담당, 여기서 밑줄 쳐봐. 교사의 동의를 얻어. 연구 대상자가 누구야? 교사와 학생들이지. 그럼 얘는 자발적 참여를 보장했는데 얘는 안 했죠. 얘는 자발적 참여가 문제가 되는 거고, 학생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온라인 수업에 접속하여 수업 장면을 관찰했다. 여기가 이제 문제죠, 문제. 을은 고등학생의 학생 자치활동 참여 경험과 시민의식 간의 관계를 주제로 연구를 수행하기 위해 땡땡 고등학교 장애 추천을 받은 남녀학생 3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는데, 연구 대상자의 자, 여기다 밑줄 쳐봐. 실명이 포함된 응답 자료를 유사 연구에 착수한 동료학자에게 제공하였다. 뭐야?
연구 목적.
익명성을 보장하지 않았죠. 그것도 맞아요. 연구 외의 목적으로 활용했습니다. 1번. 틀렸죠? 2번. 을은 연구 대상자의 개인정보를 유출한 거 맞습니다. 답은 이번에는 아깝게 2번이네요. 3번. 연구 이외 목적으로 사용한 거는 갑이 아니라 을이죠. 을은 갑과 달리 연구 대상자의 사전 동의를 얻지 않은 거는 갑이죠. 5번. 표본의 대표성을 확보했냐. 이거 가끔 나오는데, 자, 갑은 교사와 학생이 표본이야. 근데 아니, 모집단이야, 모집단. 근데 표본은 수도권 소재 3개 초등학교의 교사죠. 어? 그럼 학생이 초등학생밖에 없어? 아니면은 학생들이 수도권에만 다니나? 그래서 표본의 대표성 확보하지 못했어요. 자, 을은 지금 고등학생이 모집단인데 땡땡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은 남녀학생 300명이 표본이지. 어? 그러면 얘는 표본이 땡땡 고등학교잖아. 그럼 모든 고등학생이 땡땡 고등학교만 다녀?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둘 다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답은 2번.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laughs> 너무 신나요. 밥 먹으러 가야 돼서 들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저랑은 이제 7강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